근데 배고파. 예헤.
승무원에게 즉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내에서는 전자담배를 포함한 흡연이 엄격히 금.
바로 바로 버려버려 빨개버립니다. <laughs> 바로 냅다 방송해버리네.
횡단보도에 신호 바뀝니다. 노스브레이크였습니다.
잘 놀아봅시다.
좀 센 거 같아.
어.
기억이 오래 남는. 잘했네.
맛있어라 제발.
어, 음료수 먹을래?
에?
어, 건배만 해줬네.
물, 물이지?
어, 물이 술이겠니?
음. 고등어회는 고소해. 근데 난 딴 데서 더 맛있게 먹은 것 같아. 여기도 맛있긴 한데. 뭐? 그래서 오, 밥, 마, 밥도 말아 먹어?
아, 이건 나중에, 어, 다 먹고 말아 먹는데 뜨거운 밥을 주셨네. <laughs> 야식 먹자, 야식.
과연 떡이 맛있을까요? 음. 어디 떡집이야? 안암, 안암 떡집? 떡이 조그만한 큰!
만 삼천 원이야.
<gasps> 어, 비싸다. 음, 음, 음.
음. 닦아.
어머, 이거 근데 맛있다, 밤?
뭐야?
아, 밤이래. 오메기떡.
맛있어? 너무 많이 먹지 마.
맛있어.
맛있어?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잘 부를 것 같아.
근데 자막을 보여준.
아니, 근데 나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딱 노래만 먼저 딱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 서사를 먼저 말하면 그게 감정이 점수 들어갈까 봐 그러지.
나 너무 모나리자. 너 이 노래 알아?
몰라. 눈이 마주칠까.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you me.
편하세요.
근데 제주도는 이런 경우가 많아서 이제 그러려니 해야 돼. 제주도는 내 이번 여행의 포인트는 해장국이야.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일 번 손님, 일 번 네 분 앉으세요. 어, 건강한 맛이다.
있어?
음, 맛있어.
그래서?
맛있어. 음, 맛있네.
와우. 국물을 맛보겠어요.
어떻습니까? 맛있습니까? <laughs>
안녕. 헐, 고양이 천국이잖아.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을 때.
제주도는 말을 타.
아, 어머, 야, 무슨 새야?
어.
나가서 찍어.
아, 대박이다. 우리는 저 일로 가자. 가보자. 험하지 않다 했어. 경사가 굵고 짧게 있다 그랬어. 아,
Oh my god인데?
헐. 갈 수 있나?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어디? 그럼 우리 맞은편 저쪽 가볼까?
낮은 데 가자, 낮은 데.
어. 어, 안 되겠다. 비 와서 안 되겠다.
우리는 섬세한 게 아니야. 올라갈 수 없는
이쁘던데.
올라가면 멋있긴 하겠다.
됐어?
나뭇잎이 효린의 민박. 효린의 민박 그 대문이에요. 어, 어, 예. 와, 진짜 넓구나.
오.
살기 힘들었겠다. 어, 어, 너무 아깝다. 아닙니다.
어. 엄마, 여기 너무 예쁘다. 음. 아이스 커피 하나랑 감귤 주스 하나요. 그치? 뻥이야. 맞아. 응? 응? 어디?
어, 바위가
어, 바다 술상이다.
어, 해봐. 못 먹어도. 아, 날씨 너무 좋은 데 있네.
응.
뭐야?
헐, 씨. 육십오 팀 이백삼십 분. 헐. 이백삼십 분이면 우리 고기 먹고 이 차 올까? 헤어졌던 카페잖아.
진짜?
어, 비밀세포들 밥이랑 여기서 헤어졌잖아. 새우 언제 올려?
그림 있는 거 봐. 그거 털렸다.
어.
오바를 아,
어때?
진짜 소스 들어간 것 같다.
This my blessing. This my path. Fuck a watch, I buy a new arm. You new.
왔는데. 헉, 뭐가 뭘, 뭘 찍고 있잖아? 돌고래 보여?
이거든?
보이긴 보이나 사람들 이러고 있어.
아니, 저, 아, 엄마.
뭐?
어? 잠깐만. 저기 뭐가, 저기 뭐, 어, 올...
어디서 보는 거야?
아니네.
어?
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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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다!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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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대박! 어머, 나 깜짝 놀랐어. 나 처음 봐.
어, 있다. 어, 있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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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머, 내 헤엄친다, 헤엄치는 거 왜?
어. 어.
어, 돌고래라니 신기해라.
그래도 봤네. 가까이 봐서.
봤지?
등 실어놓은, 실어놓은 봤네.
어, 지느러미 봤다, 지느러미.
어, 저기.
어! 어머, 막 점프하네? 뭐야? 어머, 여기 경치가 죽이네. 지금 하늘 되게 이쁠 것 같아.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어.
어? 어? 여기 수월봉! 엄마, 우리 전기자전거 탔던 데가 여기야.
어, 진짜. 우리 전기관 샀던 데다.
어, 그러고 보니까 수월봉!
그 노을, 노을, 노을.
수월봉 전기자전거네.
여기, 여기서, 사- 여기서 샀었잖아.
어, 여기서, 여기서 탔잖아. 아, 맞네.
맞네.
아, 어쩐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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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난다.
<laughs>
어머, 세상에. 그때도 이거, 이거.
와, 왔었구나.
그래, 여기 왔었네. 여기 사진 찍었잖아.
응. 어, 왔나 보다.
그때도 노을 봤잖아. 대박, 또 봤어.
응. 그러네. 의도치 않게 내려오길 잘했다. 응. 그때 우리가 왔을 땐 여기만 또 돌고 저쪽을 안 가서 몰랐나 봐.
우리, 우리는 수월봉 저거 안 봤어. 근데 우리, 그러네.
어. 음.
여긴 갈 생각도 안 하지.
<laughs> 어, 오르막이네? 안 가. <laughs> 이러고 내려 이쪽만 가서 전혀 몰랐네. 잘 왔다.
안타깝다.
가만! 제일 잘 나오네? 다리. 맛있겠다.
애들이 진짜 깨끗하다. 얘는 목욕 안 시...
어, 너무 예쁘다.
어쩌.
I do, I do.
알바 하나 올까?
오, 이렇게 열렸다. 좀 조용함을 즐겨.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한라봉나무?
이렇게. 보여?
응. 여기 떨어진 거야?
떨어졌나 봐.
오.
길갈?
길갈팜랜드.
얘 길갈이었지?
몰라.
은근 넓다. <laughs>
너무 귀여워.
와. 나 당근 없어. 당근 없어.
다 먹은 거
반이 나왔다, 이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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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다 나왔지?
어? 아예 나왔나?
아예 나왔어.
어머, 무아지경.
탈출, 탈출했어. 응? 나와도 돼? 어, 없어, 먹을 거. 어, 얘 어떻게 나왔지? 아, 미안해.
없어, 없어.
어머, 이뻐라.
없어.
뜯었네, 뜯었네.
음. 치즈, 아보카도. 뭐 어떤 게 제일 인기 있어요?
뜯었어. 음.
이거는 오늘 야식.
다 올려. 반찬에서 맛있네.
거기 맛있어?
반찬은 다.
어, 이거 맛있다. 음. 이렇게 생각이 길어.
몰라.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아,
와, 발 다쳤다.
걸어갈 수 있나 보다.
어, 너 신발. 엄마가 셀카 갖고 그랬지? 우리 말 들어. 엄마가 엄마 말 들으면 자다가 아, 진짜.
좋았어? 시원하겠다. 오.
That we look upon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그거랑 딱 안 먹을게.
어, 이제 좀 질려.
어.
뭘 먹어야 될까, 그러면은?
그, 그, 고기도
고기도 먹었고, 고등어, 딱새우회도 먹었고.
그러니까. 어, 그니까.
파스타 먹을래?
운이 좋네. 운이, 운이 좋다니까.
와, 야, 그냥 받았다.
그냥 줬어. 와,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이거 엄청
그냥 주면 어떡해?
풍성하다. 오렌지. 주름이 다 졌네.
마음에 안 들면 갈아입으셔도 됩니다.
물 다 들어왔네. 음. 흑임자. 어, 익숙한 맛인데?
이거 쑥떡이네.
응, 응, 응. 어, 땅콩 크림떡 맛있다.
바다 너무 예뻐가지고.
아이고, 잘 먹겠.
아이고 월정은 또좀 여기는 파도가 음, 맛있어.
어, 맛있어?
음.
오, 시원하다.
음. 이게 소라 비빔국수도 먹어볼까?
지금?
못 먹겠어.
지금? 국물이 맛있네.
음.
이거까지 먹은 거야?
음.
아, 언제 먹었어? 언제 먹었어?
국물 너무 좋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어, 지금 너무, 너무 안 좋지?
응. 응. 안녕하세요. 예.
와. 어.
내리니까 틀리지.
내가 더, 더 예쁘지?